빨간 모자. 늘 빨간 모자를 쓰고 다녀서 빨간 모자라고 불리는 소녀가 있었어요. 어느 날 엄마가 빨간 모자에게 말했어요. 할머니가 아프시니 병문안을 다녀오렴. 한눈 팔지 말고. 빨간 모자는 케이크와 포도주를 가지고 집을 나섰어요. 숲속을 걸어가는데 늑대가 나타났어요.
예, 어디 가니?
할머니 병문안 가는 길이에요.
그러면 꽃을 꺾어다 드리렴. 아주 좋아하실 거야.
아, 맞아. 할머니가 기뻐하실 거야. <laughs> 빨간 모자는 엄마 말을 잊고 꽃을 꺾기 시작했어요.
<laughs> 한 입에 삼켜버려야지.
늑대가 빨간 모자를 지켜보며 속으로 웃었어요. 늑대는 빨간 모자보다 먼저 할머니 집으로 갔어요. 그러고는 문을 두드리며 여자아이 목소리로 말했지요. 할머니, 저예요. 빨간 모자 왔어요.
어머나, 병문안 하러 온 거니?
할머니가 문을 열자 늑대는 할머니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그리고 재빨리 할머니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지요. 얼마 뒤 빨간 모자가 와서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할머니, 빨간 모자예요.
방에 들어온 빨간 모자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어? 할머니, 귀가 왜 이렇게 커요? 네 목소리를 잘 들으려고 그러지.
늑대가 할머니 흉내를 내며 대답했어요.
그럼 눈은 왜 그렇게 큰 거예요? 네 얼굴을 잘 보려고 그러지. 그럼 입은 왜 그렇게 크죠? 그건 바로 너를 잡아먹기 위해서지. 아!
늑대가 벌떡 일어나더니 빨간 모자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아, <laughs> 배부르다.
늑대는 침대에 드러누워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기 시작했어요. 그때 사냥꾼이 할머니 집 앞을 지나가다 시끄럽게 코 고는 소리를 듣고 창문으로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늑대가 누워있는 게 아니겠어요?
배가 꿈틀꿈틀 움직이네. 사람을 잡아먹은 게 틀림없어.
사냥꾼은 늑대의 배를 갈라 빨간 모자와 할머니를 무사히 꺼냈어요. 세 사람은 늑대의 배에 돌을 집어넣고 실과 바늘로 꿰맸어요. 잠에서 깬 늑대는 사냥꾼을 보고 놀라 집 밖으로 달아나려고 했지만 배가 무거워서 달릴 수가 없었지요. 철퍼덕 넘어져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했답니다.